안녕하세요, 신브르입니다. 오늘 제가 일본에 와서 무지사에 가서 이제 뮤엘레 사슴벌레 한 쌍 사왔는데요. 사실 제가 아쉽게 무지사에 가서 동영상 찍지는 못했어요. 왜냐, 그래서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 멜라이 사슴벌레 한 쌍을 사가지고 너무 좋네요. 근데 사실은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이런 일본처럼 그 외국 곤충을 그 반입을 해서 키우는 게 불법이에요. 그래서 만약 그러시면 뭐 감옥에 가실 수도 있고, 근데 우리나라 다르게 일본은 근데 그게 불법이 아니어서 무지사 뭐 그런 글로벌 오사카나 그런 곳에서도 곤, 다른 외국 곤충을 팔듯이 일본은 그런 게 좀 됩니다. 네, 그래서 막 외국 곤충을 불법으로 막 반입하지 마시고요. 근데 여기는 그 일본이어가지고 사실 되긴 됩니다. 네. 근데 뭐 만약에 여행으로 잠깐만 오면 그래도 사슴벌레가 수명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할 거면 사고 그 다음에 바로 죽이셔야 하기 때문에 사실은 뭐 오랫동안 잠깐 살거나 뭐 그러실 경우에는 뭐 외국 곤충 사도 됩니다. 네. 사실은 동영상 안 찍을 때 얘네들이 짝짓기를 했는데 너무 톱밥이 안 두꺼워서 산란을 못했더라고요. 저는 산란시킬 생각은 없고 그냥 키우게 하겠습니다. 네, 아 맞다. 이거, 이거는 뮤엘레 사슴벌레인데요. 색깔 진짜 이쁘거든요, 얘가. 잠깐만요. 얘가 호주에 사는 애인데 얘는 수컷이고요. 그리고 제가 책에서 읽었는데 얘네들 이 등, 딱지 날개가 이쁘잖아요. 이 이유가 얘네들이 맨날 아침에 나가서 그 햇빛 쐬잖아요. 계속 계속 하다 보니까 그 햇빛 때문에 이게 그 잎벌레는 그런 것처럼 좀 이쁘진 거래요. 사실은 이거 수컷이 저는 개인적으로 좀 더 이쁜 것 같아요. 얘 매끈매끈, 그러니까 둘 다 매끈매끈한데 암컷은 약간 더 검은색 빛을 줬거든요. 아, 그리고 얘네들은 호주, 참고로 호주에 살고요.
사실 뿔은, 아, 수컷이 뿔이 약간 좀 짧은 편이에요. 그리고 얘는 대형은 아니고요. 소형입니다. 아, 소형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오십 밀리미터인데, 아, 오십에서 오십사 밀리미터. 네. 사천사백 엔. 그러니까 사만 사천 원이에요, 한국 돈으로. 제가 사실 카메라 하나가 있는데 화질이 안 좋거든요. 오랫동안 써가지고. 제가 사실 카메라 계속 쓰다가 오랜만에 핸드폰 쓰니까 화질이 너무 좋아요. 우선은 곤, 그 밥은 곤충 젤리를 주고 있고요. 키운 지 한 한 달 됐습니다. 네. 그리고 둘 다 상태는 좋고요. 음, 얘네들은 그러니까 약간 뭐라고 하지? 그러니까 약간 어, 다른 애들보다 좀 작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사이즈가 제가 큰 걸 안 샀거든요. 아까 전에 말했다시피 생각해보니까 좀 더 큰, 큰 걸 샀어도 됐겠네요. 그리고 얘는 뭐 사실 외래사슴벌레 굉장히 색변이가 많아요. 네, 홍당딱, 한국의 홍당딱정벌레처럼 얘는 그린 요, 이런 식으로 퍼플 뭐 등등도 있고요. 저, 아 맞다, 제가 사실 일주일 전에 다카오산이라는 곳에 가서 곤봉딱정벌레 유충을 봤는데 아쉽게도 찾지는 못했습니다. 네. 한번 이제 가끔씩 이런 사슴벌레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등등 동영상 한번 올려보겠고요. 음, 사실은 제가 이게 죽으면 표본하려고 해요. 한번 표본을 하는 영상도 나중에 죽으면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네. 이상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